전차종 이백에서 칠백만 원까지 할인되는 재고차들이 엄청나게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전산으로 할인되는 재고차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차 출고 앞두고 계신다면 가장 먼저 따져야 할 건 어디서 사느냐입니다. 같은 차라도 구매처에 따라 할인 차이가 꽤 크거든요. 국산차는 보통 지역 딜러를 먼저 찾기 마련인데요. 이렇게 되면 타 지역이나 제휴처에서만 진행되는 숨은 재고 프로모션은 놓치기 쉽습니다. 실제 상담하다 보면 딜러 수당 할인, 카드 캐시백 정도만 받고 계약을 마무리한 사례가 정말 많습니다. 저희는 십일 년 경력의 신차 에이전시로 비공개 특판 재고, 즉시 출고 차량, 제휴캐피탈 견적까지 통합으로 비교해드리고 있습니다. 최대 할인, 최소 금리, 빠른 일정 모두 챙기고 싶다면 지금부터 영상 집중해서 봐주세요. 지금 보이는 화면은 실제 할인이 적용된 모델들의 리스트입니다. 특판 할인 재고들은 차량 가격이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차량 가격이 비쌀수록 할인도 높습니다.
와우.
보통은 이백에서 칠백만 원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재고가 많거나 프로모션이 나올 때는 이보다 할인율은 더 좋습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올라오는 재고가 다르기 때문에 문의시면 원하신 모델로 최대한 찾아드리겠습니다. 대리점에서는 이런 할인을 못 받기 때문에 최근 특판 할인 재고로 많이들 출고하시는데요. 이런 재고들은 캐피탈에서 대량 구매를 통해서 할인받은 재고들이기 때문에 장기 렌트나 리스로만 출고가 가능한데요. 그래서 원래 현금이나 할부로 구매하려고 하셨던 분들이 특판 할인 장기렌트 견적을 받아보시고 저렴하기 때문에 장기렌트 리스로 많이들 진행하십니다. 할부, 렌트, 리스를 비교하실 때 금리가 비싸서 할부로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하지만 요즘은 렌트 리스에서 차량 가격 할인되는 금액이 워낙 크다 보니 할부보다 렌트 리스가 더 저렴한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견적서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렌트 리스는 특판 할인이 적용되기 때문에 차량 원가 자체가 낮게 시작합니다. 동일한 조건으로 견적을 봤을 때 월 납입금부터가 렌트가 훨씬 저렴합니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렌트는 납입금 안에 보험료와 세금까지 포함된 견적입니다. 할부는 보험과 세금까지 별도로 납부하셔야 하는 거고요. 주택등록세까지 별도로 부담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질문이 렌트나 리스는 만기 인수할 때 인수금이 들어가지 않냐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만약 나는 만기 때 차량 인수하는 게 목적이고 총 들어가는 비용이 중요하다 하신 분들은 렌트리스도 인수형 견적이 따로 있습니다. 인수하실 분들은 요청하실 때 인수형 견적으로 요청하시면 인수까지 총 비용을 저렴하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보통 사, 오 년 주기로 차를 바꾸신다면 굳이 인수형으로 하지 않고 반납형으로 견적하셔서 사, 오 년 주기로 반납하고 차를 바꾸시는 게 가장 유리하긴 합니다.
할부, 렌트, 리스 비교해보시고 가장 저렴한 걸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저희한테 문의주신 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 중에 예전에 나도 장기렌트 리스 견적을 받아보았는데 그때는 비쌌다라고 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이유는 특판 할인을 못 받으셨거나 캐피탈이 이렇게나 많은데 제대로 된 비교 견적을 못 받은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인수형 견적은 A캐피탈이 싸고 반납형 견적은 B캐피탈이 싼데 그런 걸 제대로 감안하지 않고 무조건 본인들 유리한 쪽으로 견적을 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모든 캐피탈 비교하여 투명하게 가장 저렴한 캐피탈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신차 유통구조를 보시면 요즘 장기렌트 리스가 할인이 많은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보통 대리점에서는 계약이 되면 한 대당 판매를 하는 것이고 캐피탈은 오십 대, 백 대씩 대량 구매를 통해서 할인을 받아온 것이 바로 특판 할인입니다. 그래서 대출 원금이라고 할 수 있는 차량 가격에서부터 저렴하게 시작하기 때문에 요즘 렌트리스가 저렴해졌고 그로 인해 개인이나 사업자 할 거 없이 많이들 하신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어떤 업체인지도 중요한데요. 저희 스마트 다이렉트카는 네이버에 검색해보시면 기업 정보가 등록된 믿을 수 있는 업체입니다. 사이트만 멋지게 해놓고 막상 사무실도 없거나 일 인 법인 사업자인 경우처럼 부실한 업체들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반드시 업체명을 네이버에 검색해보시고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구독자만 많고 업체 정보조차 안 나온 곳들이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본인에게 맞는 최적의 견적을 원하신다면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문의하시면 저희 담당자가 맞춤 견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